IT.
와.
네, IT를 좀 더 재밌게 쉽게 알아보는 IT 다빈치 프로젝트. 드디어 오늘 8번째 시간입니다. 보라 씨, 그동안 우리가 방송하면서 IT가 우리 생활에서 거의 빠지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네. 네, 맞아요. 제가 그랬죠.
예, 그래서 과연 우리 생활에서 쓰이고 있는 IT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laughs> 이 질문은 매주 해주셨듯이 제가 IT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봐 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laughs> 저희가 보고 있는 대본인 이 아이패드도 가전제품일 것 같고요. IT일 것 같고, 휴대폰, 그리고 뭐 카메라, MP3 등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고요. MP3 하면 또 헤드폰, 이어폰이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있어요. 저희 집에, 그리고 여러분 집에 가시면 있는 냉장고, TV, DVD 플레이어, 오디오 등 모든 게 IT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IT에 이미 빠져 있는 거죠.
그렇네요.
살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보라 씨가 IT에 대해서 요즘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정 교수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럼 과연 자동차는 IT일까요?
저도 궁금해요. 우리 방청객분들께 저도 한번 여쭤볼게요. 혼자 죽을 순 없죠. 네. <laughs> 여러분, 자동차가 IT에 분류가 될까요? 맞는 것 같다 하신 분 손 들어주세요. 헉, 오, 저도
예.
오,
맞는 것 같아요. 네.
<laughs> 한 반 정도 손을 드시고 반 정도 안 드시고 그런 것 같은데, 자동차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기계죠.
<laughs> 예. 네.
그렇죠? 움직이는 기계인데 요즘 자동차를 보면은 안에 뭐 내비게이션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뭐 오디오라든지 또는 요즘에는 아이폰이라든지 이런 것들 연결되는 기계들도 굉장히 많이 생겼죠.
네.
그런 생각하면은 약간 애매모호해요. 그렇죠? IT 기계하고 이렇게 소통을 하는데 그 자체는 아직까지 기계니까. 근데 이것도 진짜 조금 바뀔 것 같은 것이요. 올해 CES 2012에는 뭐 굉장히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나와서 스마트카라는 컨셉트를 내놓고 앞으로 이제 IT가 자동차를 움직이는 스마트카의 시대가 올 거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telematics라는 기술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자동차가 무선 네트워크 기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무선 네트워크 연결이 돼서 각종 명령을 무선 네트워크로 송수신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차가 사고가 나면 119가 이 차가 어디 있는지를 알아요. 그래서
와,
정보를 찾아서.
지가 알아서 온다든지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할 것 같고, 또 하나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요즘엔 이제 디스플레이가 그 자동차 앞유리가 굉장히 좋아져 가지고 아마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와. 네. 봤습니다.
예, 앞유리 창이 마치 디스플레이처럼 이렇게 프로젝션을 해가지고 내비게이션에서 특히 많이 적용이 되죠.
<laughs>
왼쪽으로 간다, 오른쪽으로 간다.
헤드업이라 그러나요? 예, 뭐, 내비 기능이 거기 뜨더라고요.
네, 그런 걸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라 그러거든요.
속도랑.
그런 식으로 따지면 그게 일종의 디스플레이잖아요.
오.
그러니까 스마트카, IT 뭐 이미 결합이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 IT. 오.
그러고 보면 정말 IT 기술의 발전은 어디까지일지 정말 계속 궁금해지는데요. 자, 그럼 오늘 여덟 번째 IT의 만남, 오늘의 아이템은요, 자동차가 아니고요.
네. 자동차인가요? <laughs> 자동차 아니에요?
자동차가 아니고요. 예, 지금 여기 준비되어 있는 오디오입니다.
<laughs>
와.
오, 엄청 멋있네요. 네.
<laughs>
<laughs> 사실 오디오는 저나 보라 씨나 관련이 많잖아요.
<laughs>
정 교수님도 음악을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네.
네.
있는데 오디오와 많은 관련이 있으시죠?
네.
뭐 오디오라고 해야 될지 음악이라고 해야 될지 저도 중고등학교 때 사실 밴드도 좀 했었고
네. 정말 못하시는 게 어떤 것이죠?
<laughs>
<laughs>
예, 대학 다닐 때는 이제 당시에 이제 컴퓨터 음악이라 그래가지고 미디라는 기술 아마 구준엽 씨 굉장히 잘하실
네.
예, 예.
건데요.
저도 압니다.
예, <laughs> 그 관련해서 이제 컴퓨터 음악을 갖다가 작곡도 하고 그 악기도 사가지고 그리고 sequencer 같은 것들 만지기도 하고 예,
<laughs> 네. 음. 오.
예.
와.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오디오하고 아주 무관하다고 하기는 좀 그러네요.
아,
<laughs>
다 같이 전문가.
멋있으세요, 역시. 예. 그런데 오디오 하면 너무 광범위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오디오의 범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설명해 주세요.
사실 광범위한 게 맞습니다. 오디오라는 것이 우리 귀로 듣는 것을 모두 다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나눠 볼 수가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귀에 뭔가 듣게 만들어주는 것은 스피커나 이어폰이나 헤드폰 같은 어떤 그런 것들이 있겠고 반대로 이제 소리를 전달하는 것 쪽으로 생각을 하면은 우리 마이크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될 수가 있겠고요.
음. 음. 네. 그러네요. 네.
그 다음에 전자기기로서 생각을 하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아날로그적인 이제 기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최근에 MP3 플레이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앰프, 스피커 뭐 전부 다 오디오의 영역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넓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음. 어. 그 소리의 효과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들을 수 있는 장치 같은 게 그런가 보죠.
그렇죠. 그런 것들도 전부 오디오라고 할 수 있죠.
네. <laughs> 그렇다면 과연 오디오와 IT의 관계는 어떤 관계라고 할 수 있을까요, 교수님?
뭐 일단 오디오가 이렇게 소리가 나오기 위해서는 과거에 이제 아날로그 형태가 아니라 디지털로 온 다음부터는 뭔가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걸 하기 위한 기계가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계적인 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전축 같은 것부터 시작을 했지만 그 뒤에 이제 앰프라든지 라디오 그리고 뭐 심지어는 TV에도 오디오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음. 네. 음. 네.
그리고 MP3 플레이어 같은 소리를 받아서 플레이해주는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아주 좋은 소리를 우리한테 들려줘야 되니까 그 디지털 신호를 받아가지고 반대로 아날로그인 소리로 바꿔가지고 전달해주는 기계가 이제 스피커라든지 이어폰, 헤드폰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리고 최근에는 아무래도 무선 기기가 발달하다 보니까 무선 스피커나 무선 헤드폰 같은 것들이 굉장히 발전을 하고 있어요.
네. 아, 들어봤어요. 이렇게 선 없는 거.
네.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3D 이런 거와 같이 해가지고 극장처럼 온 가족이 같이 볼 수 있는 홈시어터 같은 거 이런 것들까지도
오, 와.
정말 좋은 세상이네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네.
<laughs>
그럼 교수님, 지금 또 이 시점에서는 또 이 역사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네. 네.
궁금합니다.
역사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뭐 여러분들 소리를 이렇게 만들어내 가지고 저장을 하고 표현할 수 있게 한 것을 갖다 축음기라고, 최초의 것을 축음기라고 하는데 축음기 누가 발명했는지 기억나세요?
네, 맞아요. 에디, 오, 오, 에디슨, 네.
네, 아, 다 공부들 잘하네. <laughs> 예, 에디슨이 축음기를 발명한 것이 오디오 문화의 시초로 봅니다. 그래서 당시에만 드럼통 같은 거에다 이렇게
음,
네.
맞습니다. 이렇게 나팔관 같이 해가지고요.
녹음을 했었죠. 예, 예.
예.
예, 그러다가 조금 지나가지고 나온 것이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LP라고 그래가지고 롱플레이의
네.
음,
약자인데 레코드판 있죠?
네.
레코드판인데 여기 제가 여기 뒤에 좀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지금도 막 일부러 모으고 수집하는 분들은 LP판
맞아요.
예, 여러분들 세대는 아닌데, 예, 이런 거, 예, 기억나시죠?
찾으시더라고요. 와, 맞아요. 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속지가 안에 이렇게 하얀 게 들었고, 그리고 이제 시커먼 게 나오죠?
와, 네. 아,
이렇게.
와.
<laughs> 예, 이거를 이제 바늘에다 올려가지고 뱅뱅
어, 네. 판때기에 이렇게 올리면은.
네, 맞아요.
돌려가지고 했던 기억나시죠? 예, 이런 것들이 있겠고, 뭐, 예.
교수님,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 CD는 그 뒷면이 긁히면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근데 저 LP판은 위판을 긁는 거면 긁혀도 되나요?
네. 아, CD 같은 경우에도 위판이 긁히면은 이거는 이제 튄다 그러잖아요.
<laughs> 네. 아,
네.
튀어서 이렇게 잘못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사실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죠.
아, 비슷하군요.
예, CD 같은 경우에는 이게 데이터 자체가 손실이 나게 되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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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제대로 복원할 수가 없으니까 문제가
맞아.
네.
될 거고.
아, 네.
근데 진보라 씨가 잘못 알고 있는데요. CD는요, 밑에가 긁히면 안 되는 게 아니고요. 위에가 긁히면 안 돼요.
위에요?
<laughs>
왜냐면 데이터가 위에 들어있고요.
어, 밑이 아니에요?
밑에는 그 보호막이에요. 그래서 이건 긁혀도 스크래치만 나는 거지, 이게 긁히면 음이 손실되는 거예요.
어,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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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야, 구준엽 씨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어, 저는, 아, 진짜.
모르셨죠, 다.
네, 저 몰랐어요.
예. 이 밑에 있는 거는 그냥 아크릴판이고요.
아,
위에 있는 그 금색이 음악을 만들어내는,
제가,
네.
소리를 만들어내는.
저 그래서 맨날 그러고 다녔거든요. 아, 제가 이거 진짜 많이 들어서 세 번 정말 사본 적이 있어요. CD를 너무 좋아해서 그걸 너무 많이 들어서 긁혀서 안 나온다고.
예. 예.
네.
어, 그게 아니었겠.
예. 그래서 그거를 다시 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은요.
어디가, 네.
그런 도구도 팔아. 이렇게 갈아주는 거.
<laughs>
여기를, 예, 갈아주는 것도 있어요.
아, 어머.
그걸 갈아주면 새 것처럼 나와요, 음악이.
네.
오, 오, 멋있다. 어. 아, 여러분 아셨죠?
아,
네.
예, 역시
멋지네요.
제가, 예.
네.
전문가들이 <laughs> 계시니까 그냥 뭐 여러 가지 그 지식들이 다 같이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네.
예, 그래서 축음기 다음에는 이제 라디오 방송, 무선 전신으로 보낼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나왔었고, 아까 이게 보여드린 LP 레코드를 플레이하던 것이 뭔지 기억나세요?
네. 음, 네.
당시에 전축이라고 했어요,
오,
맞아요, 전축.
전축. 그렇죠.
전축, 네.
그래서 아마 전축이 당시에는 그 각 가정마다 좋은 전축이 있으면 굉장히 자랑거리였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구준엽 씨는 잘 아시죠?
그럼요, 그럼요. 저는 뭐, 저는 LP 세대고요.
<laughs>
그 LP를 사러 막 세운상 같은 데 돌아다녔던 세대이기 때문에.
아,
네.
그러면 저는 사실 또 약간 어리석은 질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는 사실 전축하면 저희 세대는 오디오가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축은 좀 커다란 거 줄 알았고 오디오는 그냥 작은 거 요만하게.
네. 오디오라기보다는 아마 이게 카세트 테이프 플레이어일 거예요. 그래서 이 LP 시대가 지난 다음에 이런 것도 요즘엔 진짜 보기 어려워졌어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게 차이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저 LP 같은 경우엔 소리를 녹음할 수가 없으니까 특히 이거는 녹음하기가 쉽고 저장하기가 편하고 가지고 다니기 좋아서 특히 과거에 아마 라디오 방송 듣던 사람들 중에 요즘처럼 음악을 쉽게 다운로드 못 받았기 때문에 그 라디오 음악 DJ들이 들려주는 <laughs> 음악을 이렇게 녹음을 해가지고 듣고 다니던 아마 그런 거 생각나실 거예요.
음. 아, 오.
그리고 이거를 할 때 최고로 이제 히트를 했던 그 상품이 하나 나오죠.
네, 뭐죠?
지금은 이제 약간 좀 쇠락했지만 일본에 있는 소니라는 회사가 예, 요거를 갖다가 개인용으로 들고 다니면서 아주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기계를 내놨는데 그게 아주 유명한 그 상품명이 됩니다.
아, 카세트 처음 만든 거구나. 네.
워크맨이라고.
워크맨.
예.
아, 저희는 잘 몰라요.
그래서
네.
<laughs>
근데 그 워크맨이
<laughs>
네.
걷다, 걸으면서 들을 수
걸으면서 들을 수
예.
있다.
있다.
그래서 워크맨이에요.
그래서 최초의 휴대용 플레이어가 그 워크맨이었다는 생각이 들고, 이것들이 이제 좀 더 이제 IT 기기화가 이제 진행이 되면서 휴대용 음악 플레이어 같은 것들로 이제 발전하게 되죠.
오. <laughs> 음.
그렇죠.
구준엽 씨, 그 과거에 진짜 워크맨 인기 많지 않았나요?
저는 수업 시간에 듣다가도 뺏겨서
아, 그리고, 네.
깨트린 적도 있고요.
네.
뭐 이렇게 뭐 그걸로 뭐 녹음도 하고 뭐 많이 했었어요.
아.
뭐 영어 강습도 많이 듣고.
또 엉뚱한 질문인데, 워크맨의 이어폰은 검은색 아닌가요?
뭐 색깔별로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있었어요?
네.
예,
아,
이어폰이 아니었고요.
예,
그때는 이제 이렇게 헤드셋이라고 조그만 거.
네.
요즘 다시 이제 클래식으로 디자인돼서 나오더라고요.
아, 음.
조그마하면서 귀에 딱 대고 쇠로 이렇게 귀에 된 거.
네, 예.
아, 알 것 같기도 하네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카세트 테이프 시대를 지나가지고 등장한 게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 컴팩트 디스크,
CD. 오,
컴팩트 디스크.
예, CD 시대로 넘어갔죠.
네. 네.
그래서 카세트 테이프에서 CD로 넘어갈 때 CD 플레이어 보급이 굉장히 빨리 많이 됐기 때문에 CD 시기가 좀, CD 세상이 좀 오래 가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워크맨에 이어서 CD 플레이어가 등장하고 나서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못 갔어요.
음. 네. 음.
10년을 넘기지를 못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게 됐는데 그
네. 아, 음.
네, 맞아요.
다음 이제 요즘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MP3 플레이어.
아, MP3 플레이어.
그러니까 음원의 시대로 변한 거죠.
네.
그전만 하더라도 판에 이런 걸 우리가 미디움이라고 부르는데 CD가 됐던 테이프가 됐던 어떤 LP가 됐던 여기다가 여러 곡을 집어넣어서 물건처럼 주고받고 했는데 이제는 곡 하나 단위로 음원의 시대가 열리는 어떤 그런 형태로 변한 거죠.
네. 음. 음. 음.
참, 처음에는 보이지 않는 그 소리를 그 보이는 것처럼 뭔가 다 CD 안에 담아서 보관했었는데, 이제는 다시 파일로 보이지 않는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는 형태로 다시 돌아간 것 같기도 하네요. 이것이 IT의 발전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오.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보라 씨가 말씀한 것처럼 IT 발전이고요.
네.
이 IT 발전은 어디가 끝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럼 오디오를 알아보는 IT 다빈치 프로젝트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보라 씨가 준비한 Brand New부터 보시겠습니다.
네.